안녕하십니까. 산업경제위원회 강원모 의원입니다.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용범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코로나십구 위기 대응에 혼신의 힘을 쏟고 계신 박남춘 시장님, 조성훈 교육감님, 모든 공직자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번 일 회 추경이 코로나 위기에 직면한 취약계층의 보호라는 관점에 기본적으로 동의합니다. 꼭 필요한 일입니다. 다만 지금 전개되는 위기의 심각성을 고려할 때 앞으로 있을 추가 추경에서는 최단 기간 안에 서민경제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지방채 발행 등 더 공격적으로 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 약 천사백만 가구에 가구당 최대 백만 원씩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 국민에게 차별 없는 지급 방식으로 결정되기를 바랬는데 약간은 아쉬운 마음입니다. 다만 지급 방식이 지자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지역 상품권이나 전자화폐로 한다고 하니 서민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정부의 이런 움직임에 인천시 차원에서의 노력이 반드시 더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급격한 소비 침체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한번 하소연도 못하고 서민경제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중소자영업종이 몰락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차원에서 소비 활력을 위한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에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이 소비 진작을 위한 예산 확보에 지방채 발행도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이런 미중의 위기 국면이라면 빚을 내는데 주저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인천시는 재정 건전화를, 재정 건전화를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를 이제 사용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회계에서 급하지 않은 항목을 과감하게 뽑아내어 소비 진작 예산으로 돌려야 합니다. 냉정하게 판단해서 지금 아니어도 되는 사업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또 특별회계와 기금에 적립된 돈도 필요하면 우선 갖다 쓰도록 합시다. 붕괴되고 있는 서민경제 생태계는 우선 살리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모든 노력이 더해진다면 인천시민 일 인당 삼십만 원 이상, 금액으로는 최소 일조 원 정도의 소비 진작 특별 예산이 능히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민경제가 위기의 임계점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닥친 경제위기 극복을 위하여 앞으로 있을 제이, 제삼의 추경 예산을 검토함에 있어서는 더 과감한 특단의 의사결정을 부탁드리면서 의회 내에서도 활발한 토론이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